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불교와 기독교의 화합을 시도한 사람이 있다. 그는 전 한양대 불문과 교수인 민희식님이다. 그는 한국전쟁 때 포로로 잡혀 공개총살을 당하는 위기에 놓였는데 사형집행 저격수의 총알이 빗나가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다고 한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했거늘 정말 기가 막히게 하느님이 그를 보호하신 것이다. 사람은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고 한다. 지금도 불교와 기독교의 종교 간 화합을 말하면 이단으로 몰리기 십상인데 민희식 교수는 삼십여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경부터 예수와 부처의 공통점 등을 얘기하며 종교 간 화합을 도모했다. 그는 천구백삼십사 년 생으로 올해 구십일 세이시다. 아무쪼록 민 교수님이 남은 여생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시어 세상에 종교 차이로 서로를 배타하고 적대시하는 잘못된 관습이 사라지기를 기도해본다. 우리나라는 정교 분리 국가로 법적으로 모든 종교가 동등한 권리를 갖고 차별되지 않는다. 그런데 개신교를 중심으로 마이너 종교들이 이단시 당하는 이유는 우리나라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악한 소시오패스들이 마이너 종교에 흡수돼 물을 흐려놓기 때문이다. 부디 마이너 종교에서는 인격에 장애가 있는 범죄형 인간들을 잘 치료받도록 유관기관에 인도해야 할 것이다. 그저께 일요일 오전엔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렸다. 맥도날드에 있던 나는 펭귄 할머니와 연락해 오전 십일 시에 소풍교회 예배를 함께 보기로 했다. 비오는 날에도 우산을 잘 쓰지 않는 나였지만 그날은 사랑하는 펭귄 할머니를 보기 위해 우산을 든 채 빗속을 뚫고 버스로 세정거장 정도의 거리가 되는 교회로 걸어갔다. 펭귄 할머니가 안 와 계시면 어떡하나 하고 조마조마하던 나는 예배당에 계신 그분을 발견했고 안심하고 예배를 같이 드렸다. 즐겁고 은혜롭고 추억 어린 하루였다. 흔히 잡담을 안 좋은 것으로 인식하기 쉽다. 그런데 잡담 마케팅이란 책이 있다. 인상적으로 읽은 기억이 나는데 인간관계는 무슨 거대하고 심오한 얘기가 아닌 일상적인 잡담이나 농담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내일 모레 치과에 임플란트를 완성하러 간다. 지난주에 본을 뜨는 과정을 했는데 진흙 같은 반죽으로 힘들게 하지 않고 스케일링 하듯 가볍게 본을 떴다. 임플란트 과정 중 본 뜨는 게 가장 힘들게 느껴졌는데 의학이 참으로 많이 발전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오늘 아침에 너무 외로워 여기저기에 전화하다가 가까이 지내던 소시오패스가 떠올랐지만 유혹을 참고 외로움 안녕이란 상담 복지센터에 전화해 위기를 넘겼다. 외로움에 취약한 내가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시스트와 인간관계를 끄는 것에 대해 참 잘했다고 스스로를 칭찬하고 싶다.